미안한 마음은 갖고 있어요. 어, 양심이 있기 때문에 비제이들도 네. 자기도 여기서 방송을 안 하면은 네. 잘 안 되다 보니까 시청자도 많이 안 들어오고 할 게 없다 보니까 약간 이기적인 거죠. 어떻게 보면 나도 먹고 살아야 되, 되다 보니까 이게 생계다 보니까 생계. 예.
실제로 어떤 날은 몇 시간 만에 수백만 원을 벌기도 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천 방송을 이제 제대로 한 지 두 달 됐는데 월 육백에 칠백? 예, 이제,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이제 뭐 몇 억씩 버는 분도 있고 건물주도 있고 실제로.
제일 잘 봤을 때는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벌었고, 예, 못 벌 때는 백만 원도 못 벌고 한 달에. 저는 많이 그 갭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예, 들쭉날쭉해요.
하지만 대부분은 불안정한 수익 속에서 더 과격한 미션, 더 위험한 장면을 요구받습니다.
뭐 나무 위에 매달려서 뭐 매미처럼 맴맴 이러고 소리내고 기저귀만 차고 여기 돌아다닌 적 있습니다. 그거 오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. 그 달려라 하니 음악 있잖아요. 네. 한 삼 분 몇 초 정도 되거든요. 그거 음악 틀고 이게 이거 들고 저 찍으면서 달리는 거예요. 그 시, 그 노래가 끝날 때까지 기저귀 차고.
경쟁이 거칠어질수록 방송의 내용은 더 세지고 광장의 긴장도 높아집니다.